일 년 죄를 지어서 일 년 동안 감옥에 갈 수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열 명 중에 다섯 명이나 네, 갈 수 있어요 라고 한 거야. 와, 선생님 너무 가슴이 아팠어. 여러분들이 십억밖에 안 돼? 여러분들은 십억보다 백억보다 천억보다 얼마나 가치 있는 친구고 얼마나 멋있는 사람인데, 여러분들은 행복 덩어리야, 행복 덩어리. 여러분들이 도장에 와서 힘차게 어? 합기 사랑합니다 라고 하면 관장님이 얼마나 흐뭇할까. 선생님이 흐뭇이 뭐라고 했어? 행복이라고 했습니다. 너희들이 열심히 운동해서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을 관장님이나 엄마 아빠가 봤을 때 얼마나 흐뭇해. 그러면 너희들은 운동을 통해서 엄마 아빠한테, 관장님한테 행복을 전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너희들은 행복 덩어리야. 행복 덩어리. 따라해보세요. 나는 행복 덩어리다. 나는 행복 덩어리다. 행복 덩어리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고 돈을 위해서 돈 때문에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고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고, 그게 어떻게 행복 덩어리야. 아무리 십억을 주고 아무리 백억을 주더라도 그게 어떻게 행복 덩어리야. 행복 덩어리가 어떻게 남에게 욕을 하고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고, 행복 덩어리가 만약에 십억을 준다고 해도 엄마 아빠가 기뻐할까? 엄마, 아빠, 내가 죄 짓고 일 년 들어가면 십억을 준대요. 그럼 엄마 아빠가 우와, 우리 종민이 최고야 이럴까?
아니요.
아니야. 너희들은 십억보다 이 나라와 이 세계를 멋지게 바꿔줄 사람이야. 혜린이 와봐. 빨리 와봐. 공수. 혜린이는 우리나라를 아주 아주 멋있게 바꿀 사람이야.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십억보다 백억보다 천억보다 훨씬 더 소중한 사람이야. 왜? 혜린이는 행복 덩어리니까. 그런데 십억으로 바꿀 거야? 그러다. 백다연 나오세요. 공수. 다연이도 십억하고 바꿀 거야? 아니지요. 왜? 행복 덩어리니까. 우리 다연이는 행복 덩어리야. 다연이 덕분에 엄마가 행복하고 아빠가 행복하고 관장님이 행복하고 선생님이 행복하잖아. 그러니까 다연이는 행복 덩어리란 말이야. 근데 행복 덩어리가 나쁜 짓 하고 나쁜 말 하면 돼, 안 돼? 맞아.
우리 수연이, 수연이? 시아? 어, 미안, I'm sorry. Kind, right? 어. 우리 시아. 시아 행복 덩어리야. 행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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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 시아만 보면 행복해져. 근데 이 행복 덩어리가 나쁜 말 하고 그럼 행복 덩어리일까? 아니야. 우리 시아는 행복 덩어리야. 행복 덩어리, 행복 덩어리. 아, 맞아. 크게 따라합니다. 나는 행복 덩어리다. 나는 이 나라의 꿈과 희망이다. 좋습니다. 선생님 보여줄 거야, 영상.